안녕하십니까? 실무자는 왜 원가 관리에 실패하는가에 대해 정보를 함께 나누게 된 오기민입니다. 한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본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은 일반적인 실무 경험과 사례를 바탕으로 한 개인적 의견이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 자문이나 계약상 판단 기준으로 활용되기보다는 참고자료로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만약 정확한 법적 해석이나 실무 적용이 필요하시다면 해당 분야 전문가의 자문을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전문가가 아닌 일반 실무자의 관점에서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가능한 한 쉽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원가는 공사비만이 아니다. 전체 사업비를 봐야 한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그 전체 사업비가 어떤 구성 요소로 되어 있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프로젝트 예산을 구성하라고 한다면 몇 가지 항목이 떠오르시나요? 직접 공사비, 설계비, 감리비, 혹시 금융비용이나 홍보비까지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실제로 많은 실무자들이 세 가지에서 네 가지 항목까지만 반영하고 나머지를 놓쳐서 나중에 예산이 초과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총 아홉 가지 구성 요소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직접 공사비로 현장에서 실제로 들어가는 시공비입니다. 건축, 토목, 기계, 전기, 조경 등 눈에 보이는 공사 영역이죠. 말 그대로 콘크리트를 부어 넣는 비용입니다. 두 번째, 간접 공사비인데 현장 밖에서 드는 비용입니다. 안전관리비, 품질관리비, 기술지도비, 보험료 등이며 특히 안전관리비는 요즘 법적 기준 강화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설계 및 감리비로 설계사, 감리사, 씨엠 용역 비용입니다. 설계가 복잡할수록 이 항목이 올라갑니다. 민간은 여기서 브이로 조정하려고 시도하고 공공은 기준당에 따라 정해지기도 하죠. 네 번째, 부대 비용입니다. 인허가비, 보상비, 기반시설 설치비 등으로 공공사업에선 지자체 협의로 좌우되고 민간사업에선 인허가, 리스크를 감수해야 할 부분입니다. 다섯 번째, 예비비로 예상치 못한 변수에 대비하는 비용입니다. 설계 변경, 자재 단가 상승, 법령 변경 등으로 통상 전체 사업비의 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책정합니다. 이걸 안 잡으면 나중에 정말 대책 없음이 됩니다. 여섯 번째, 운영 준비비로 준공 이후 시운전, 인력 교육, 초기 자재 구매 비용입니다. 에스오씨나 의료시설 같은 프로젝트에선 꼭 필요합니다. 이 항목을 아예 예산에서 빼놓는 경우 종종 봅니다. 일곱 번째, 금융비용, 피에프 이자, 금융기관 수수료, 보증보험료 등입니다. 특히 민간 사업에선 자금 조달 구조에 따라 아주 크게 달라집니다. 건축보다 금융이 더 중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여덟 번째, 홍보 마케팅비로 홍보관, 착공식, 공공성과 알림 비용 등이며 대형 민간 프로젝트나 공공사업은 주민설명회도 포함됩니다. 처음부터 잡아두지 않으면 후반에 곤란해집니다.
아홉 번째, 기타비인데 특수장비, 친환경 인증 대응비, 스마트 설비 도입비 등이며 예를 들면 데이터 센터, 병원, 물류창고 등 특수용도 시설에서 반드시 들어갑니다. 이제 이 아홉 가지 항목을 다 들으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너무 많아, 줄이자 라고 말하면서 예비비, 금융비, 부대비용을 제일 먼저 빼버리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그 결과 예산은 계속 늘어나고 발주처는 왜 초기엔 이걸 말 안 했냐며 불신을 갖기 시작하죠. 사실 이 아홉 가지 항목은 단순히 비용의 리스트가 아닙니다. 이 구조가 무너지면 사업 자체가 흔들립니다. 예비비가 부족하면 설계 변경 한 번에 모든 계획이 어그러지고요. 부대 비용을 과소 반영하면 착공 자체가 지연되거나 인허가 반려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홉 가지 항목은 필요하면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반드시 반영해야 하는 기본 구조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원가는 아홉 가지 항목으로 구성된 전체 시스템이다. 이 중 하나라도 빠지면 프로젝트는 리스크를 품은 채 출발한다. 원가 관리는 숫자를 더하고 빼는 게 아니라 리스크를 미리 통제하는 전략 설계다. 그래서 이 강의의 제목처럼 사업비 구성 요소를 정복해야 원가 관리를 시작할 자격이 생깁니다. 다음 시간에는 적산, 견적, 큐에스, 그리고 코스트 매니지먼트 이 네 가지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실무에서 가장 많이 혼동되는 용어들이죠. 다음 편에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실무자는 왜 원가 관리에 실패하는가, 오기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